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산시장 맹정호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이전에 겪어보지 못한 새로운 상황에서도 묵묵히 학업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학생 여러분이 무척 자랑스럽습니다. 어려운 시기이지만 희망을 가지고 모두 함께 노력한다면 잘 이겨낼 것으로 확신합니다. 아울러 비대면 박람회 개최를 위해 수고하신 한석천 서산진로지원센터 센터장님과 서산교육지원청 이선희 교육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미래는 준비하는 자의 것입니다. 이번 박람회를 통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미래 직업 세계에 대한 다양한 진로를 탐색하고 자신의 꿈과 진로를 발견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 우리 시도 학생 여러분에 대한 지원을 통해 건강하고 균형 있는 성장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시를 넘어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학생 여러분의 꿈과 미래를 응원합니다. 학생 여러분 모두 파이팅!